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8월 14일 새벽 2시 10분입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조정을 보이면서 우리가 기다렸던 1300만 원에 도달을 했어요. 어제 매수하셨던 분들은 아마 손절이 나갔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애매하다. 나쁘진 않은데 4시간 차트상 살짝 노려볼 수 있는 포인트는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수익 나셨던 분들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그런 포인트 정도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도 제 말 듣고 하셨다가 손실이 나셨다면 죄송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애매했어요. 애매했다는 표현을 계속 써왔었고, 애매하다 애매하다 그런 표현을 계속 써왔었고, 그리고 역시나 애매했던 것도 사실이니까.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액션을 좀 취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액션에 대한 기본적인 이야기들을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단기 지표 약세, 강세장 되살리려면 13,200 넘어서야 된다. 그렇고요. 방향성 이런 프로젝트 커뮤니티 어찌하오리까? 어찌하겠어요? 그죠? 어쩌겠어요. <laughs> 코인들이 대부분 허수예요. 안타깝게도 대부분이 허수입니다. 허수. 실체가 없어요. 실체가 어떻게 일을 하고 있고, 어떤 부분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어떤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고, 어떠한 가치를 지니는지에 대한 그런 자료들이 없습니다. 백서만 있고 기술력이 뛰어나다, 이런 것들만 촬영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영업용일 테고 선점용일 텐데, 이더리움, 리플, 비트코인 이 3종목을 제외하고는 아직까지도 조금 소극적이고요. 이오스, 비트코인 캐시는 일단은 뚜렷한 세력이 있는 종목이니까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이 정도 생각입니다. 이더리움 이스탄불 하드포크 14일 롭스텐 testnet 업데이트. 이더리움 하드포크가 오늘 일단은 그렇습니다. 좀 작지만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하네요. 뭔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더리움 하드포크 한다고 합니다. 그 정도 알고 계시면 되겠고 넘어가겠습니다. 역시나 또 연기됐네요. 또 연기. 비트코인 ETF 승인 결정 연기 또 미뤘어요. 또. <laughs> 참, 자, 좀 더 오랜 기간을 두고 승인 여부를 결정하는 편이 적절하다고 판단했다며 제한된 규정 변경에 대한 충분히 고민할 시간이 필요하다. 10월 13일로 미뤄졌다. 네. <laughs> 자, 일단은 비트코인 ETF 승인이 미뤄지면서 이게 지금 메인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별거 있냐, 그죠? 네, 이제 익숙하죠. ETF 승인 연기 맨날 맨날, 그죠? 자, 이 정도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차트 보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4시간 차트였어요. 네, 어제 제가 살짝 들어가 볼 수도 있을 법한 자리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렇지만 여기 20평이 저항을, 4시간 20평이 저항을 밀리면서 밀어버렸어요. 손절이 꼭 나갔었어야 되는 요 자리 손절이었으니까 손절이 크지 않은 2% 정도 손절이었죠. 그죠? 손절 나갔을 것 같아요. 죄송하고 송구할 따름입니다. 달러로 쳤을 때는 이제는 이 밑에 라인 적극적인 매수 존이 이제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 막 뛰어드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산화 1200만 원이었기 때문에 1300만 원이었기 때문에 1300만 원 전후죠. 아마 일부 매수가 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매수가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비트 기준이니까 1300만 원 살짝 못 돌고 있거든요. 네. 일단은 요 캔들이 모닝스타역으로 멈추는 캔들을 일단 보시면서 얘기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닝스타역 멈추는 거 보면서 이제 액션을 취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일단은 거래량이 또 들어왔어요. 그죠? 강력하게 또 거래량이 들어오죠. 이제 4시간 차트 기준으로 다시 한번 역 헤드앤숄더 패턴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될 것이다. 일단 이 자리에서 어떨까요? 이제는 어느 정도 머무르고, 그죠? 머무르고 이 끄트머리 정도 왔을 때가 추매의 포인트입니다. 자, 여러분들 1차 매수는 하셔도 좋습니다. 1차 매수는 하셔도 좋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서 뭐 사지 못하셨던 분들, 제 공식 시황 여기서 30% 채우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목표가를 좀 제시해 주셨는데 청산하셨던, 익절을 좀 하셨던 분들은 여기서 한번 노렸다가 손절이 한번 나갔겠네요. 그죠? 1패 기록하겠습니다. 손절 나가면 1패 기록해야지, 그죠? 이겼다고 맞춰놓을 수는 없잖아. 일단 1패로 기록을 하겠고, 웃기자면 여기서 살짝 반등했는데 섰어야지라고 주장할 수 있겠지만 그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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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그죠? 네. 그럼 여기에 1차적인 매수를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사셨고 여기서 매도를 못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영역에서 요 영역에서 요 영역 정도로 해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영역으로 해서 50%까지 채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이클이 크신 분들이겠죠. 그죠? 네, 여기서 공략으로 해서 뭐 지금 만 뭐 700달러, 800달러인가요? 만 800, 700달러 지금부터죠. 아, 만 750달러, 만 750달러부터 해서 만 뭐 한 400달러 정도까지 해서 한 50% 정도 채워줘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은 채우지 마세요. 더 이상 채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요 라인에 손절이 들어가 있어야 될 겁니다. 여기서 다시 오면 이제 반등에 손절하는 게 제일 현명한 거고요. 어찌 올까 안 올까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저는 뭐 오기 웬만해서 안 오지 않겠는가, 뭐 그래서 일단 살렸다 빠지더라 이렇게 빠지지 않겠는가 싶거든요. 일단은 그런 모습이라서 그렇게 액션을 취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서 액션을 못 취하시고 이제 순수하게 이제 1300만 원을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은 30% 이내로, 30% 이내, 저는 일단은 하락에서는 10%만 하는 타입입니다. 30% 이내로 하시고, 만약에 이제 오늘자 이제 양봉 이렇게 멈추고 어느 정도 이렇게 멈추고 이렇게 콕 하고 내려오면 여기에서 한 30%까지 채우는 정도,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현명할 것 같습니다. 더 이상은 채우시면 안 돼요. 나머지는 올라가는 모습을 보시면서 채우셔야 됩니다. 마치 여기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여기에서 액션을 취하는 것과 똑같은 이치라고 보시면 돼요. 단 시간 프레임의 차이만 있을 뿐이다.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파셨던 분들은 trading, day trading을 하시는 분들이었을 것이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못 파셨던 분들은 뭐 장투를 끌고 가시는 분들일 테니까. 그렇죠? 네. 자, 뭐 그렇게 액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렸고, 사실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이라는 게, 일이라는 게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여기 정도가 된다면 버텨주고 일단 올라가더라 한번 반등을 치고 이렇게 빠지면 또 여기가 또 적극적으로 또 매수할 수 있는 구간 정도가 될 겁니다. 일단은 요 반등을 일단 목표로 삼아서 지금 진입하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여기서 일단 갈지 안 갈지는 몰라. 여기서는 자리를 잡고 요 파동을 뭐 봐야 작은 소파동을 확인을 해야 또 더 갈 거다 안 갈 거다 논할 수 있는 포인트라서 그런 모습이 되겠죠. 비트코인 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일봉, 네. 뭐 우리 입장에서 지금은 일단 매수 대기, 분할 일부 매수, 매수 대기 요 정도 상태입니다. 지금 있죠, 그죠? 일목균형표에 대한 지금 이평에 대한 지지력을 확보하는 라인이고, 여기서 한 번 더 뺀다면 여기 뭐 살짝 덜어주고 빼는 게 좋아요, 그죠? 살짝 덜어주고 뺀다면 여기 매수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 자리에서 어느 정도 손절을 하고 여기서 다시 잡는 그런 전략이 중요할 것 같아요. 빠진다면.
글쎄요, 뭐, 네. 저는 여기에서는 반등할 거라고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이건 예측, 제가 예측은 잘 맞지 않더라고. 확인 매매를 하면 잘 맞는데 예측 매매는 잘 안 맞아서 일단은 그런 부분일 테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이 저항대를 뚫고 올라갈 때는 여기서는 이제 세게 베팅할 수 있는, 여러분 요 파동을 보시면 세게 베팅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올 겁니다. 며칠 기다려 더 보세요. 일단은 지금 1300 왔는데, 날짜가 조금 어긋났는데 요 자리가 우리 그럴싸하게 와서 좀 좋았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은 요 끄트머리에서 올라갈 때, 이때가 원래 또 추매를 하는 포인트야. 항상 이 추세를 꺾을 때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 반등도 나오고 있대요. 진짜 이렇게 나오면 진짜 애매하다니까. 이게 1300만원 정도를 보고 있었는데 1300만원에 딱 치지 않고 양봉을 돌리죠. 그렇죠? 어쨌든 지금 현재 이런 모습 나왔다라는 건 이제 빠짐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다. 반등은 오겠다. 근데 목표치가 여기가 아닙니다. 1차 목표치는 일단 여기까지만 1350존으로만 보셔야 돼요. 그 다음은 또 그 다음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쵸? 네. 비캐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알트코인 중에서 그나마 괜찮네요. 근데 제가 어떻게 하겠다라는 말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나마 괜찮다라는 말을 했거든요. 근데 제 기억이 아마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 하락 쪽에 가까우니까 적극적으로 막 매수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좀 베팅 있으신 분들은 이 정도에서 한번 노려보세요 했는데 이 정도쯤 노려보세요 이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지 뭐. 그지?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체결됐는지 안 됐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됐으면 좋은 거고 안 됐으면 많은 거고 다 어쩔 수 없는 모습입니다. 비케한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비케가 가야 됩니다. 그죠? 뭐라도 가야 됩니다. 네. 리플은 역시 좀 애매하다는 말씀 드렸고, 이오스도 그렇고 나머지는 크게 볼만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도 그렇고, 네. 알트코인들이 일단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중심선에 대한 이런 움직임을 하고 있는데, 이런 모습일 때 사실상 공격적인 분들은, 트레이딩이 가능하신 분들은 덤벼 드실 거거든요. 지금 이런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트레이딩 가능하신 분들 딱 들만한 모습이긴 한데요. 그래도 이게 목표치가 일단 또 많이 가는 목표치가 아니라 요 정도 일단은 막 8,000원 남짓 가는 그 정도 목표치가 돼서 요게 요 정도 벌써 나왔을 때 여기 손절을 걸고 한번 들어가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반등 노리는 그런 자리거든요. 이게 추세를 노리는 자리가 반등을 노리는 자리라서 여러분들 추세를 노릴 수 있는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저희 속된 말로 이제 충격파 파동, 상승, 새로운 완전한 상승, 상승파 1파가 한 며칠 정도, 일주일 정도 진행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면 유튜브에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기가 좀 그래요.
이렇게 또 갑자기 확 빠지고 있네. 적극적으로 좀 추천드리야. 그래요. 애매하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트레이딩 가능하신 분들 정도야 뭐 하겠지만 막 적극적으로 막 달려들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공부에 대한 이야기와 또 오늘 또 시황에 대한 이야기가 오고 갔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누도록 할게요. 자, 그래요. 네, 뭐 제가 했던 이야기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봐주시겠지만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사람이 어떤 근거로 이런 얘기를 했는지, 무슨 생각을 했는지, 그러니까 제가 맞던 틀리던 그건 뭐 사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고요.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많이 왔다 갔다 했네. 공부방으로 갈까요? 올렸던 것 같은데 여기 아닌가? 아, 여기도 안 공방에도 안 올렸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공방에다 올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올렸나봐요. 공부방에만 올렸나봐요. 같이 해야 되는데, 그죠? 죄송합니다. 네. 자, 일단은 요거입니다. 네. 여기 핸드폰인데요. 이게 골드 차트였습니다. 상시 골드 차트. 네, 골드가 여기 지금 요 상승이 이제 요 상승과 요 상승에 대해서, 그죠? 삼각 수렴을 진행을 하고 이탈하면서 요 폭만큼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 자리가 단기 목표가가 됐어요. 골드 차트를 왜 보여드리냐면 이게 나스닥이랑 반대로 움직이는 성향을 보여줍니다. 나스닥과 반대로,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유사한 성향을 좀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저항 자리가 도달했었다라는 거. 그래서 저항 자리 도달했는데 이 정도 생각, 그러니까 할 것이다라고 확실하게 예측했다라고 말하면 좀 아쉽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보시면 이제 월봉입니다. 이제 보시면 월봉이고, 요 자리, 그죠? 어디 갔노? 여기 보시면 딱 저항이 맞물리는 자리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포인트에서 요 자리와 요 자리가 겹치는 자리니까 여기선 저항이 한번 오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었어요. 좀 큰 저항. 그죠? 근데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요 캔들 거래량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빠진 좀 양대 양봉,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 다음 양봉이 거래량이 좀 상대적으로 적다라고 한다는 거. 그리고 아직까지 근데 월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아직은 뭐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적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아직 8월 14일에서 거래량이 이만큼 돌았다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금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거래량이 좀 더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좀 더 증가할 거라고 저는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양을 좀 누르다가 여기서 좀 머무르다가 한 번 더 가지 않겠는가. 그리고 이때 비트코인도 이런 모습이 나올 때 비트코인도 똑같이 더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견적을 내고 일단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내고 있고요. 자, 그런 와중에 이제 나스닥을 또 보여드릴게요. 나스닥 이거 마이크로 골드. 제가 지금 골드를 잠시 해가지고 나스닥 요 친구인데, 이 친구 여기는 안 나오나요? 여기 볼린저 밴드 안 나오나? 네, 이걸 볼게요. 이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 네. 자, 지수의 마이크로 나스닥, 미니 나스닥으로 할게요. 차트는 같으니까. 자, 네. 4시간 차트, 일봉 차트, 저는 일봉 제 기준이니까요. 예, 예. 보이시나요? 그죠? 요 포인트 하고, 그 다음에 언제였지? 분봉에, 네, 이 볼린저 밴드가 왜 안 나오지? 볼린저 밴드가 나와야 되는데, 지표 추가, 네, 지표 추가, 볼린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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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린저가 V인가요? 네. V인가요? 볼린저 밴드 여기 있네요. 볼린저 밴드 저점이잖아요. 바닥이잖아요. 그죠? 올라가고 있는, 상승하고 있었던 볼린저 밴드 하단이었기 때문에 지지 영역이지 않을까요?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여기 보면 나왔습니다. 몇 시간이 언제죠? 반등 구간이다. 오후 7시 30분, 40분 정도. 이거 오후 7시 40분 정도면 얼마입니까? 그죠? 7시 40분. 여기죠, 여기. 여기 19시, 20시, 여기잖아요. 그럼 여기서 반등 파는 모습을 보고 제가 수업 중이었거든요. 만들어 하시고 보고 이 stochastic 보지도 못했어요. 수업 중에 핸드폰 잠깐 잠시 본 거라서. 그래서 이게 반등 구간이지 않겠는가? 왜냐면 골드도 저항 구간이었고 나스닥도 전 지지 구간이었으니까. 그리고 상승 이 다이퍼스캐스트는 아직 보지 못했지만 그러면 나스닥이 지금 다 반등 구간이다라는 것은 비트코인이랑 나스닥 주가 지수는 반대로 움직인다는 거는 여러 번 말씀드려서 아시잖아요. 아시지 않는가? 그렇기 때문에 안 나오네 여기. 죄송합니다. 네, 네, 여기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 40 여기죠? 요 차이. 기가 막히는 바닥이죠. 지금 지나고 보면 이 자리가 엄청난 바닥이에요.
그죠? 그리고 골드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가 깨알 같은 고점이고요. 주봉이지만 이제 일봉 정도로 보면 꽤 많이 빠졌을걸요? 그 정도는 아니네. 분봉 정도로 볼까? 네, 많이 빠졌죠. 그럼 이제 골드는 여기서 이제 이 반등을 살려주고 무효화를 만들어줄 수 있는가 없는가가 핵심이거든요. 골드는 사실상 반반입니다. 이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과거의 추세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여기서 쭉쭉 내려갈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일단은 반반입니다. 자, 그래서 뭐 여기도 지금 일단 요 스토가 살아 있으니까 뭐 크게는 안 빠지겠지만 62평 저항과 즉 고점이 낮아지는 이제 바닥에서 분봉 이렇게 빠지면 이제 여기서 좀 밀렸다가 뭐 볼린저 밴드 그 1494에 다 이 정도 근처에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돌파 시도를 해야 되겠죠. 그죠? 사실 여기서 지금 매수를 제가 학원 수업 마치고 막 이때가 언제냐, 그죠? 11시, 10시 요 정도죠, 그죠? 하고 도착해가지고 매수를 잡으려고 막 했었는데 못 잡았어요. 밑에다 걸어갖고 체결 안 되고 그냥 올라가 버려서 그냥 에이씨 아깝다고 넘겼던 그런 포인트인데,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 단일 차트로 이제 보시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나스닥을 지금 보고 골드도 보고 하는 이유가 전체적인 흐름을 좀 파악하기 위한 것이고, 그 시점에 어떤 모습이 나왔을 때 좀 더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반등 구간이었잖아요. 정확한 반등 구간이었어요. 그죠? 올라갔던 파동과 내려갔던 파동, 그리고 올라갔던 파동, 그리고 고점을 돌파했으니까 여기서 추가 돌파는 뭐 단타적으로 매수를 한번 더 당기셔도 좋습니다. 높게는 못 갈 것 같아요. 이 정도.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고, 일단 우리 반 자르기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뭐 적극적으로 임할 포인트는 안 되고요. 예를 들어서 뭐 이 정도 빠진다면, 1660에서 74 정도 빠진다면 또 매수, 단타 매수를 또 노려볼 수 있겠지. 자, 그래요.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지? 아, 그렇지. 틱 차트. 그래서 900tick을 보면서 이 자리를 보는 거죠. 네. 이 파동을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이 파동을. 우리가 왜냐하면 그 자리에 이 파동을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이 파동을 분석하고 이 파동이 좀 애매하다면 그 다음 파동을 좀 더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기량에 달려있는 부분이에요. 네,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의 기량에 달려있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1파, 2파, 3파, 4 올라가고 다시 올라가고 연장파. 그죠?
충격파 카운팅을 정확하게는 못하겠는데 그 파동이 예쁘죠. 지나가고 나니까. 그죠? 그런 모습. 이건 뭐 지나가고 나서 확인했는 얘기를 하지만 요 파동을 분석을 못한다면 요 파동까지 분석을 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요 파동 말이죠. 다시 고점을 다시 장악하는 예쁜 파동. 네, 요 정도. 스토캐스틱 모습이, 예, 좋은 모습. 그쵸? 지나가고 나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지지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중요한 강의를 해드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지지자리에서 무턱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측 매수를 할 수는 있어요. 사실은 저는 확인 매수를 훨씬 선호합니다. 방송이다 보니 예측 매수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하기는 있긴 한데, 이 파동을 보시면서 여기에서 아주 짧은 손절을 두고 들어가는 요런 파동들, 그러니까 더 작게 하면 요 양봉들 보면서 요 정도 모습 나올 때 이쯤에서 액션을 취한단 말입니다. 네. 근데 지금 시간이 엇갈려가지고 제 퇴근 시간과 맞물려가지고 못했던 그런 포인트인데 아쉽죠. 지나가고 나면. 아까워, 아까비. 네. 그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어떤 액션을 취할 것이냐 이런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렸고, 그것도 사실 또 이거는 또 공부를 하셔야 알 수 있는 부분이라서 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측할 수 있다라고 보다는 이제 확인하고 이제 파동을 분석하고 확인하고 들어간다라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해지충이라서 좀 그렇긴 하지만, 네. 네. 그리고 뭐 각종 뭐 주식방이 너무 많아요. 주식방들 많고 저도 뭐 마찬가지지만 저도 뭐 여러분들한테 광고료를 받고 후원료를 뭐 요즘은 주시는 분이 없지만 시장이 안 좋으니까 예전에 수임료를 받고 공방에서도 뭐 소정의 아주 작은 금액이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뭐 제가 먹을 거 정도, 식비 정도는 나올 정도의 돈을 받고 있어요. 그 또 재미로 하는 것도 있고, 거기서 이제 여러분 여기 있던 분들이 스스로 해가지고 막 수익 내고 청산하시고 계좌가 늘어나는 그런 재미도 있고, 늘어나는 걸 보면서 뿌듯한 그런 생각도 있고, 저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사실 실제로 하면 잘 안 됩니다. <laughs> 이게 그러니까 1300만 원 기다리고 있어요 라고 하지만 저도 돈 금액이 여유롭지 않다 보니까 그냥 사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뛰어들어버리고 막 아씨 조금만 참을걸 이 생각 드는 경우도 있고, 팔 때도 아씨 빠지는 거 아니야? 저도 그냥 제가 제 돈 가지고 할 때는 헤매기도 하고 막 엉망이에요. 그래도 뭐라고 할까, 보이투자 할 때는 좋았는데 심심해서 막 계속 그냥 쓸데없이 계속 하기도 하고요. 수수료 낭비하기도 하고.
그래도 그런 것들을 이제 기록을 남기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뭐 50% 밑으로 빠지지는 않더라고요. 암만 컨디션이 안 좋아도. 하루 이틀, 하루 정도 슬럼프가 생기면 또 며칠 뒤에는 또 회복이 되고. 마찬가지예요. 그죠? 여러분들도 사실 너무 많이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저는 여기서 뭐랄까 오랜 시간 머무르고 있어요. 지금 이 고점과 이 저점 사이에서 꽤 오랜 시간 머무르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 오랜 시간 머물면 머물수록 저는 일단은 좋다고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흐름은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이 상승 1파에 대한 조정이지 이 저점을 깨고 미친 듯이 내려가는 그런 하락은 아니거든요. 이제 볼벤지 상방선이 올라오고 있죠. 엄청 좋은 겁니다. 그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를 올 것이냐 안 것이냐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건 예측하지 못해요. 하지만 저는 오면 사겠죠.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내가 맨 정신을 가지고 난 오면 사겠다. 욕심 가지지 말지 뭐. 왜 나스닥도 있고 금도 있고 이제는 시장이 건드릴 수 있는 시장이 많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집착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럼 적극적으로 임할, 정말 주봉상 적극적으로 임할 수 있는 자리는 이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은 이제 일봉상 매수, 일부 매수 혹은 쟤도 지금 반등해버렸네요. 그죠? 일부 매수 혹은 매수 대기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머무르는 모습이 나온다면 여기 한 살짝 빠지는 것 정도는 매수로 접근하셔도 괜찮고요. 손절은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사실 손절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여기 빠져도 다시 한번 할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원칙은 원칙대로 진행하는 게 옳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조금 이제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요 쌍바닥 보시면서 진행하시고, 그리고 얘가 요렇게 요렇게 돌릴 적에 요렇게만 돌려도 괜찮아요. 그리고 돌릴 적에 진행하시면 좋겠고, 4시간 차트 보시면서 여기서 양봉을 받고 있죠. 그리고 얘가 이제는 요렇게 요렇게 나올 때 4시간 16, 6의 요 모습 정도 보시면서 진입각을 올리시면 되지 않겠는가. 그러면 주가가 아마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런 모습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쯤에서 또 매수 베팅하는 겁니다. 추매 혹은 뭐 매수 베팅. 이게 트레이딩 관점이죠. 그죠? 네. 방송 이 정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